아니 나는 근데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 뭘 잘했다고 주댕이를 나불거려요. 난 진짜 이해를 못하겠다. 여러분들 정치인들이 움직일 때 정치적이지 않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정치인의 모든 행동에는 다 이유가 있죠. 당연한 겁니다. 근데 이제 이학재가 이러는 이유는 뭐겠어요? 나 지방선거 나간다 이거 아니야. 실제 뭐 한 3선 국회의원까지 했고 윤석열 정부 시절에 한 자리 얻어먹었는지 모르겠지만 대부분 국회의원직을 받아먹은 게 아니고 공천 받아서 이번에 배지를 달지 못한 사람들은 대부분 공천에서 밀려나거나 아니면 자기 지역구를 양보해서 친윤, 즉 김건희와 윤석열에게 자신의 그 자리를 헌납한 사람들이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 이 사람들은 정치적으로도 뭐 무능력한 사람들이고 친윤계라는 집단 자체가 사실상 폐족이 됐기 때문에 이제부터 새로 다시 뭔가 정치적 공간을 넓혀 나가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만약에 지방선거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만둬야 돼요. 어차피 그만둘 거 대통령 한번 들이받아보고 그만두겠다 이거겠죠. 인천시장을 나가든 인천에 뭘 나가든 아니면 인천 언저리에 뭘 나가든 재보궐에 나가든. 이진숙이 좋은 사례죠. 이진숙이 왜 좋은 사례냐? 건 by 건으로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과 각을 세워서 쌈박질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대구시장에 나와도 유력하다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어딜 나오든지 간에 아무튼 이학재 자신의 정치적 공간을 넓히기 위한 하나의 작업일 뿐입니다. 이게 정치적으로 입지가 적을 때 있잖아요. 내가 정치적인 체급이 안 돼. 그러면 내가 정치적인 체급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가장 센 사람하고 다이다이 뜨는 그림을 보여줘야 내 체급이 그에 맞춰 올라가죠. 가령 박영식이가 정치를 하고 싶어 해요. 그러면 내가 진짜 유명해지고 싶으면 나는 나보다 정치적 체급이 훨씬 급이 되는 사람을 때려야 내가 그 사람과 같이 기사화가 되면서 늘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준석이 이재명 대통령한테 하는 방식은 1일 1재명을 하잖아요. SNS에 매번 이재명 대통령 때리고 매번 비난하고 비판하고 하는 것. 이학재도 같은 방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이거에 대해서는 기존의 정치 문법과 크게 다르진 않은데, 중요한 건 이학재가 유능한 사람이냐 그러면 아닌 것 같아요. 확실한 건 그냥 아니었어요. 이번에 우리는 확인을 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아니 생각을 해보십시오. 책갈피 달러 수법이 온 세상에 알려졌다? 아니 무슨 개 같은 소리야 이게. 그 달러 반출까지도 보안 시스템으로 잡을 수 있는 공항이 돼야죠. 그리고 대통령이 이거를 언급함으로 인해서 범법 행위에 대한 예방 효과가 생긴 거잖음.
근데 범죄 수법을 자백하다니. 아니 그러면 우리가 내가 어디서 들었어요. 내가 어디서 들었어. 내가 어디서 들었다? 내가 들어보니까 그 사장, 공항공사 사장님 계시죠? 아니 그 저기 뭐야, 독약을 반입하는 외국인들 보면은 이런 수법을 쓴다고 내가 얘기를 들었는데 그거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안 돼요? 그게 그러면 독약을 대한민국에 갖고 들어오는 수법을 이 온 세상에 알려준 거야? 아니 그렇잖아요. 솔직히 인간적으로 그렇잖아. 우리가 말은 똑바로 해야지. 진짜 한심하다 한심해. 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국토교통부 업무 보고 중 책 속에 외화를 끼워 불법 반출하는 범죄 수법을 언급한 것에 대해 인천공항을 30년 다닌 인천공사 직원들도 모르는 내용이다. 온 세상에 책갈피에 달러를 숨기면 검색되지 않는, <laughs> 아니 이런 방법이 있을 수도 있으면 그거 잡을 수 있냐 물어본 거잖아. 그러면 잡는 게 중요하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온 세상에 이 수법이 알려졌다며 설령 그렇게 해서 들어온다라고 하면 그걸 잡아내려고 해야지. 보안 시스템 강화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네 요점이 뭐야? 대통령도 지적을 했잖아요. 말이 좀 기시네. 왜 자꾸 묻는 말에 대답을 해야지. 어? 묻는 말에 대답을 해야지. 그러니까 이제 기억 속에 잊혀진 정치인이 되레 그 업무 보고 영상에 나온 이 어떤 기회를 놓치지 않고 내가 지방선거에 나가겠다, 재보궐선거에 나가겠다라는 의지가 보이는 이학재 인천국제공항공사 사장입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업무 보고가 투명하고 공개적으로 다 이루어져서 국민들이 만족하는 게 클까요? 아니면 불만족하는 게 많을까요? 나는 이게 스탠다드가 돼야 된다고 보거든요. 대한민국의 선진적 행정으로서 국가 기밀에 준하는 거를 제외하고는 저는 앞으로 대한민국 정부와 광역 단체장들, 뭐 기초단체, 지방자치단체 모두가 행정에 대한 투명성을 요하며 적어도 이재명 대통령이 업무 보고까지 공개적으로 하고 있고 수보회의, 수석보좌관회의, 국무회의, 업무 보고 싹 다 공개적으로 하니까 우리 국민이 어떤 인간이 무능하고 어떤 인간이 유능한 거 알지 않습니까? 공개쯤 됐으니까 이학재가 무능한 거 이제 알았지. 알았겠어요? 그리고 이학재만 무능해? 무능한 게 한둘이야? 그리고 이게 공개가 되니까 국무위원이나 고위 공무원들이 대부분 긴장하죠?
대통령의 묻는 말에 대답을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리고 제 과거에 뭐 잠깐 새나가지만 과거에 이제 제 위에 선배 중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묻는 말에 대답을 해를 밥 먹듯이 얘기한 사람이 있어요. 묻는 말에 대답을 해. 그러니까 영식이 너는 말이 길어. 인정합니다. 근데 그게 말이 길어지는 이유가 첫 번째, 잘 모를 때, 두 번째, 핑계 대야 될 때, 세 번째, 잘 모르는 정도가 아니라 알긴 아는데 숙지가 덜 돼 있을 때, 뭐 그런 거거든요. 그러면 이 업무 보고 공개된 내용을 보면 대충 답 나오잖아요. 이학재한테 물어본 게 뭐였어요? 방법이 있나요? 그런 일이 있다라고 하면 그거를 지금 잡아낼 수 있는 솔루션이 있나요? 되어 있나요? 하고 있나요? 물어보잖아. 그러면 뭐라고 해야 돼? 네. 아니요. 네, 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올해 몇 건을 적발했습니다. 끝! 원래 업무 보고는요, 이게 이제 뭐 여러분들 얼마나 strict한 회사를 다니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만나는 선배들에 따라서 <laughs> 인생이 달라져요. 이재명 대통령의 방식으로 업무 보고를 받는 선배들을 제 인생에 몇몇 만나본 적이 있는데 보고가 길어지면 위에 사람은 짜증나요. 아니, 저도 제가 어떤 뭐랄까 부서의 장 혹은 그 부서의 어떤 허리 선배 이런 사람들 이런 위치에 갔을 때 후배들이 뭘 내가 물어보는데 대답을 길게 하면 아니 답 안 나와요. 짜증도 나고 내가 묻는 말에 왜 대답을 안 하고 말을 돌려. 아니, 내가 묻는 건 그게 아니고 있잖아 이거야. 아니, 다시 내가 물어볼게. 내가 물어본 건 이거야. 그래서 기여 아니여. 하고 있어 아니여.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어. 어느 정도로 하고 있어. 얼마나 한겨. 업무 보고를 받아본 사람, 업무 보고를 해본 사람, 이런 사람들. 그리고 잘못해서 깨진 사람이면 이 인간이 무능한지 안 무능한지 답이 나와요. 말이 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말이 오지게 길주? 핑계대주? 아, 그러니까 무능한 게 다 드러났거든. 근데 이렇게 무능한 자가 이렇게 대통령을 들이받고 심지어 뭐라고 했느냐? 이 대통령의 저에 대한 힐난을 지켜보신 지인들에게는 아마도 그만 나오라라는 의도로 읽힌 듯하다. 국민들께 인천공항이 무능한 집단으로 오인될까 싶어 망설이다 글을 올린다. 이런 경우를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감히 대통령에게 집권 초반에 산하기관장이나 공사 사장이 대통령을 언급하면서 들이받는 경우를 보셨나요? 대통령이 이학재 당신한테 힐난을 했다는 거잖아. 트집을 잡아 거북할 만큼 따지고 들었다. 야, 학재야. 학재야.
이재명 대통령이 트집을 잡아가지고 그랬니? 네가 졸라 무능하니까, 겁나 무능하고 어버버하고 대답도 졸라 못하니까 개망신 당한 거 아니야. 아, 그렇잖아요. 아니, 나는 보는 나도 내가 화끈하더만, 화끈화끈하더만 내가. 그거 왜 그래요? 쪽팔린 거거든. 그러면 쪽팔릴 짓을 하지 말아야지. 한 해 2, 3억씩 쳐받아가면서, 안 그래요? 아니, 국민들 호주머니에서 나온 돈을 1년에 2, 3억씩 쳐받아가면서 일도 제대로 안 하고 정치권에 줄 잘 돼가지고 공사 사장쯤 하면은 세상에 이제 눈에 뵈는 게 없지 뭐. 난 이제 이걸 보면서 느끼는 거는 이제 정치의 계절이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뭐 이제 열받는 거는 이학재의 이런 언변이 열받는 거고요. 저에 대한 힐난을 지켜보신 지인들에게 힐난. 야, 나 힐난이란 단어가 너무 짜증이 났어요. 트집을 잡아 거북할 만큼 따지고 듬. 야, 이거 이제 무능한 놈들 대통령이 질문 공세로 어버버하게 만들고 벌벌 떨게 만들면 공직의 무게를 알아야지. 공직자가 그 쉬운 일입니까? 저 같은 사람은 여러분은 공무원 못해요. 아니, 나 같은 사람은 공직을 못해요, 공직을. 저는 공직자가 되는 게 제일 무서워요. 여러분들 혹시 공직자 계십니까? 아마 공직자분들은 댓글도 안 쓰시겠지만 나는 공직자라는 게 무서워서 못해요. 저는 이제 곧 나갈 거라고 봐요. 예, 이학재 씨는 이제 곧 그만둘 거라고 보고요. 아마 좀 더 이 분위기를 유지하고 싶을 겁니다. 왜냐하면 기사 한 번만 나고서는 공천을 받거나 할 만한 상황은 아니고, 지금 현 지도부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항하여 싸우는 정치인을 바라는 지도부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모멘텀을 적당히 더 활용해서 임기가 남아있는 기간 동안은, 그러니까 이제 법정으로 공직자 출마가 가능한, 선출직 출마가 가능한 그 상황에 그 시기까지는 계속적으로 이 모멘텀을 만들어가고 이 흐름을 유지하고 싶어서 아마 대통령을 대상으로 한 SNS를 계속적으로 이제 양산해낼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장동혁 같은 경우에도 이재명 대통령의 책갈피 외화 불법 반출 언급과 관련해서 뜬금없는 깨알 지시가 낯설다 싶었는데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 때 쓰인 방식입니다. 아무리 본인과는 무관하다고 시치미를 떼도 이미 몸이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임 정부에서 임명된 사장을 무지성 깎아내리다가 자신의 범행 수법만 자백한 꼴입니다. 경제 실정으로 초래된 고환율이 반출도서 전수조사로 해결할 수 없듯이 이 대통령의 재판 리스크도 사법 파괴로 없던 일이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학재입니다. 또 그러겠네요. 우리가 황교안입니다. 우리가 이학재입니다. 우리가 이진숙입니다. 우리가 바로 황교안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학재 삐졌또, 학재 화났또, 학재 열받았또, 학재 그만둘 수 없소, 이 정도인데 앞으로 아마 그만둘 가능성이 좀 있어서 좀 지켜보시죠. 근데 이 양반은 어차피 뭐 그만두는 게 우리한테 뭐 큰 관심사는 아니잖아요. 근데 나와서 어디에 공천 받아가지고 실제 정치 무대에 복귀하는가의 문제인데, 세상 처음 봤습니다. 예, 아무튼 대통령을 들이받는 공사사장이랄까. 아, 지금 댓글에 성대모사 하지 말라. 아, 장동혁 성대모사 듣기 싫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시고, 엄브레드님, 동혁이 목소리 짜증난다 라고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아, 대단히 죄송합니다. 이미 박영식 씨가 저를 삼켰기 때문에, <laughs> 삼켰기 때문에. 아, 나 진짜 하면서도 놀란다니까? 나 진짜 하면서 놀라요. 나도 하면서 너무 비슷한 거야. 아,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그럼 좀 덜 비슷한 거는 해도 돼요?
막 내하고는 막 그말 많이 안 비슷해요. 예. 많이 막 비슷하진 않아요. 예. 그 뭐 이상민이가 뭐 훨씬 잘하지. 예. 예, 그렇지. 예. 그렇지. 이상민이가 뭐 훨씬 잘하지. 예. 내는 막 그 박영식이하고 안 비슷해요. 예. 뭐 전혀 전혀 안 비슷하다. 예. 전혀 안 비슷해요. 예. 어. 어. 아, 막 댓글만 많이 주시고 좋아요도 막 많이 눌러주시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막 고맙습니다. 아마 감사합니다. 아마 감사합니다. 아마 침이 나오네.
예, 안 비슷한 것만 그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정말 이거에 대한 그 배경 지식이 아예 없어요. 여러분들 환단고기를 아십니까? 환단고기가 뭔지 물어봤습니다. 환단고기는 20세기 후반에 등장한 논란이 매우 큰 유사 역사서입니다. 정식 사료가 아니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근데 그 이제 환단고기와 관련돼서 대통령이 업무보고 과정에서 언급을 하신 부분이, 대통령이 공공기관 업무보고 자리에서 환빠 논쟁을 아느냐라고 물은 것이다.
역사 교육 관련해서 그 무슨 환빠 논쟁이 있죠? 라고 이제 물어보신 거예요. 했더니 동북아 역사재단 이사장은 난 모른다라고 대답을 했고, 환빠라는 용어조차 모른다는 답변은 첫 번째 충격. 대통령이 단군, 환단고기 그 연구하는 사람들을 비하해서 환빠라고 부르잖아요. 박지향 동북아 역사재단 이사장은 소위 재야사학자들이라는 오래된 호칭으로 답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께서 물어보신 게 환단고기는 문헌이 아닌가요? 모든 역사가 다 사실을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역사를 어떤 시각에서 어떤 입장에서 볼 거냐, 근본적인 입장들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고민거리입니다. 검증된 역사학과 유사 역사학이 관점의 차이라는 뉘앙스로 들리게끔 오해를 좀 대통령께서 주신 거 아니냐라는 그런 뭐 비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 대통령실은 해명을 했죠. 대통령실은 또 뭐라고 해명을 했느냐. 이재명 대통령이 발언한 내용에 대해서 환단고기 역사관에 동의를 해서 그런 질문을 한 게 아니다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환단고기 주장에 동의하거나 연구 검토를 지시한 것이 아니지 않느냐. 국가 역사관을 수립해야 하는 책임이 있는 사람은 그 역할을 다해줬으면 좋겠다는 것이었다. 독도 위안부 문제를 놓고 친일적 사관을 드러내는 이들을 겨냥하던 과정에서 환단고기 사례로 들었다는 취지다. 어쨌든 대통령실은 선을 그었지만 이제 야당 쪽에서는 당연히 이거를 질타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계속 물고 뜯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공개된 업무보고 자리다 보니까 업무보고뿐만 아니라 수보회의, 국무회의 모든 게 다 공개가 되다 보니까 생방송이잖아요. 그래서 이 내가 던진 말을 주워 담을 수도 없고 내가 던진 말이 직관적으로 누군가가 이게 봤을 때 아, 저건 좀 오해를 살 수 있겠다. 아니면 그냥 대놓고 오해했다. 아니면 그냥 대놓고 저게 뭐야 라고 비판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죠. 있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업무 보고를 생중계하는 거를 저는 그만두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일부 리스크가 있지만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대통령실이 해명할 수 있는 뭐 극히 이제 지금 정쟁적 요소가 되어가고 있지만 저는 이게 뭐 대단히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통령의 어떤 그 어조나 질문의 내용 우리가 앞에서 설명해 드린 대로 이 환단고기와 관련된 내용이 이 정도로까지 뭐 오해를 살 만한 내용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이게 뭐 그냥 넘어가면 될 문제인데 이걸 오히려 더 부추기고 싶어하는 쪽에서는 뭘 의도를 하고 있는가? 이건 제 생각이 아니에요. 얘네들이 갖고 있는 생각 뭐겠어요? 이재명은 파란 윤석열이다. 그 이미지를 주고 싶은 거예요. 윤석열, 김건희가 무속신앙에 빠져가지고 나라를 개차반 만들고 국정 운영에 무속을 막 개입시키고 점쟁이들 말이나 듣고 했다라는 거. 이제 그런 것과 연결지어서 이준석이나 한동훈이나 이런 쪽에서는 이런 방식으로 계속 이재명 대통령을 비하하고 몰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도 이상한 종교관이 있다, 혹은 역사관이 그릇된 사람이다 라는 식으로 덮어 씌우는 거죠. 프레임이죠. 그리고 이 전에 씌웠던 프레임은 파란 윤석열이라고 해가지고 가령 헌법존중 태스크포스가 가동될 때 공무원들의 휴대전화를 뺏어가지고 통화 내역 같은 거 볼 거다. 휴대폰 포렌식 해가지고 죄다 공무원들 검열할 거다. 그런 식으로 하는 건 윤석열의 독재 방식과 유사하게 이재명이 국정 운영을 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는 식의 어떤 프레임인데 그게 통해야죠. 근데 그게 통하기가 어렵다라는 걸 저는 이제 국민 공감의 문제라고 보는 거예요. 정치인들이 칼싸움 할 수 있죠. 정치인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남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주댕이로 정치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주댕이로 말로 떠들어가지고 레거시 언론에 실리고 유튜브에 실려서 무엇을 노리고 싶냐, 어떤 정치적 효과를 노리고 싶냐. 간단하죠. 내가 대다수 국민에게 더 공감을 받는 것. 근데 이런다고 해서 파란 윤석열이 되지 않는다. 환단고기는 문헌이 아니에요? 이 말인즉슨 어떤 방식으로 틀어버린다? 아, 이재명 대통령은 환단고기가 문헌인 줄 알았다. 이 방식으로 이제 언론들이 보도하고 풀어가죠. 그리고 그런 프레임을 이준석과 한동훈이 만들어내고 있다고 저는 보는 거고, 같이 이제 공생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놀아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는 대통령께서 그 뭐랄까 논란이 될 만한 어휘, 그리고 논란이 될 만한 어휘, 논란이 될 만한 주제 이런 거를 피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저는 하지만 대통령이 그런 걸 피해갈 사람은 또 아니잖아요. 이게 업무보고 자리든 수보회의든 국무회의든 농담으로도 훈식이 형 혹시 저기 땅 산 거 아니에요? 라는 식으로까지 농담을 던질 정도인데, 예? 그리고 자기가 굳이 이렇게 얘기 안 해도 되는데 그래서 죄명이라고 하지 않느냐. 그래서 죄명이라고 하지 않느냐. 한자를 잘 모르는 어린 아이들이 이재명을 이죄명이라고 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까지 자연스럽게 자신감 있게 이제 말하는 거에 대해서 열려있는 사람인데 굳이 뭐 오해받을 말 하지 마시고 이런 단어 쓰지 마시고 이런 주제 거론하지 마시고 생방송으로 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뒤 맥락을 국민들이 보고 판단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논란을 부추기고 만들어서 대통령의 지지율을 끌어내고 싶어하는 정치인들은 우리 정치 사상, 정치 역사상 늘 있어 왔어요. 야당이 늘 하는 일이고. 근데 그러든 말든 대통령의 외교력과 행정력을 이길 수 있을 만큼 그 정도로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도를 뭐랄까 끌어내릴 만큼의 이슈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뭐 이렇게까지 설명을 했는데도 굳이 논란을 부추기고 싶고 환단고기 어쩌고 할 거면 해야죠 뭐. <laughs> 그러든지 말든지 뭔 상관이야. 아, 또 환단고기 환단고기 한다라고 하면 뭔 상관입니까? 근데 그거 일단 사람들이 굳이 어려워가지고 그거 뭐 찾아보겠어요? 우리가 환단고기가 뭔가인지까지 다 들여다보고 공부하고 할 정도로 시간이 또 많은 것도 아니고, 예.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고요.